여러분, 제가 오늘은 노래방에 왔어요. 여러분이 듣고 싶다고 했던 그 친구의 노래를 들려드리기 위하여. 근데 원래는 삼 일 전에 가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날 그 주 일요일에 올리려고 했어요. 근데 서로 귀찮아가지고 <laughs> 서로 귀찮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저차저차 하다 보니까 오늘 만났는데 음, 오늘이 글쎄 월요일이에요.
오늘 찍어요.
그래서 오늘 바로 찍어서 올릴 거라서 오늘 편집이 조금 그럴 수도 있어요. 아무튼 친구랑 노래방에 왔다는 건. 저는 부르면 여러분들이 안 좋아할 것 같기 때문에. <laughs> 아니? 내가 진짜 부르면 불러. 그치? 내가 어? 내가 부르면 부르는 사람이야. 내가 일부러 안 부르는 거야. 너무 좋아해 주실까 봐.
너무 좋아해 주실까봐.
음.
어, 어. 반어법이네.
이상하게 쳐다보네.
진- 진짜 반어법이네.
어! 호랑수월가다! 호랑수월가! 너 호랑수월가 해야 돼. 제가 호랑수월가를 또 진짜 잘 불러요, 여러분.
요즘 기기가, 기기가 바뀌었나 봐.
아, 너무 밝다. 내 얼굴 너무.
그래, 예전에 꺼졌어.
이게 나.
흐린 저 하늘을 물어채는 밤처럼 세상을 날아들어 숨어드는 새처럼 동산을 뛰고 뛰어가는 강아지처럼 은색 빗물 막을 내리네. 흘러가라 살아라 사랑아 덧없이 비가 떨어지는 꽃송이 눈물에 떨어진 노래를 푸른 바람 오랜 내 바람 빛이 내 손에 내려다오. 은색 손에 내 곁에 구름 채로 한번 타는 힘을 주려다오. 달빛만이 흘러 바다가 되고 지쳐 전하지 못하는 세월가.
와, 구십칠 점이야!
그거 해야겠다.
뭐?
그때 저번에 나왔던 거.
뭐?
흰 눈. 그때 부르다가 그거 불러가지고 지금 사람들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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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맞아. 이거 불러, 이거. 맞아, 맞아. 이거, 이거 끝까지 들어야 돼.
흰 눈이 내리던 어느 날 그 고운 입술로 날 사랑한다고 안녕이라 말을 하고 그대가 내 곁을 떠나갔죠. 좋아했죠. 그대 나와 같은 생각하고 있을 믿었죠. 흰 눈이 내리던 어느 날 그 고운 입술로 날 사랑한다고 안녕이라 말을 하고 그대가 내 곁을 떠나갔죠. 흰 눈이 내리던 어느 날 그 고운 입술로 날 사랑한다고 말을 하고 그대가 내 곁을 떠나갔죠. 내 곁을 떠나갔죠.
여러분 잘 부르죠? 잘 부르죠? 잘 부르죠?
날 그만 잊어요.
나 이거 정말 좋아하는 노래인데.
진짜?
어. 존나 멋있잖아.
나는 서투르지만 세상에 예쁜 말만 당신에게, 여기 그대에게 여리고 착지만 나보다 더 큰 사랑을 당신에게, 또 그대에게. 그대는 피어난 달의 우산처럼 어두운 밤 날 이끄는 밝은 빛처럼 변함없이 날 지켜주고 있었죠. 항상 그 자리에서 날 바라보고 있었죠. Marry me, 내 손 잡아줄래요? Marry me, 나와 평생 함께 할래요? 남은 우리의 모든 날들 넌 나의 남자로 난 너의 여자로 나와 결혼해 줄래요?
싫어요.
아침이 온 순간에 오늘의 하늘은 내게 누군가가 두고 간 선물 같아. 어제보다 더 따뜻해. 너도 나와 같다면 지금 이 노래를 들어봐.
눈을 감아 또다시 눈을 뜰 때면 It's gonna be alright.
아, 오케이.
하루 다가는 소리 들어 너 없는 세상 속에 달이 저물고 해가 뜨는 서로 한 날도 한시도 못 살 것 같더니 그저 이렇게 그리워하며 살아. 어디서부터 잊어갈까 오늘도 기억 속에 네가 찾아와 하루 종일 떠들어. 네 말투 네 표정 너무 분명해서 마치 지금도 내 곁에 네가 사는 것만 같아. 사랑인걸 사랑인걸 지워가도 사랑인걸 아무리 미워해도 내 안에는 너만 살아. 너 하나만 너 하나만 기억하고 원하는 걸 보고픈 너의 사진을 꺼내어 보다 잠들어. 음악이 전화가 왔어. 많이 보고 싶대요. 바쁘다 끊어버렸지. 그게 세상에 그의 마지막 인사일 줄 몰랐어. 아픈 추억만 남기고 떠났죠. 너 떠나고 내게는 비틀거린 하루만이 울고 웃던 기억마저 아름답던 그때를 이 세상에 그대만 웃게 할 수 있단 걸 이제야 알았나 봐요. 이 길을 걸으면 그 사람 손길이 자꾸 생각이 난다. 붙잡지 못하고 가슴만 떨었지. 내 아름답던 사람아. 사랑이란 게 참 쓰린 거더라. 잡으려 할수록 더 멀어지더라. 이별이란 게 참 쉬운 거더라. 내 잊지 못할 사람아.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을 도망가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
이제 가야 되지. 여러분 이제 저희 안녕이에요.
안녕! 안녕!
친구 일도 가야 되고 가야 돼요.
가야 돼요. 다음에 목 상태 좋을 때 또 우리 합시다.
맞아. 다음에는 차에서 드라이브 하면서 저희 아, 나 목이 자꾸 목소리가 아무튼 안녕. 안녕 이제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콩콩 순돌이 안녕.
콩콩 순돌이 안녕.
<laughs>